돈, 명예, 권력, 돈 벌고 출세하고 내가 마음 번 것이, 내가 뜻한 것이 내가 원하는 때에 술술 잘 풀려 나갈 때에 생명책에 너희 이름이 기록된 것. 하나님께서 그 이방 왕인 고레스에게 권력과 명예와 힘과 부귀를 내가 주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. 고레스는 하나님과 어떤 인격적인 관계도 없어요. 불신자였어요. 불신자. 여러분, 하나님께서 왜 그러셨을 것 같아요? 왜 하나님 모르는 이방인인 고레스에게 모든 좋은 걸 다 주셨을까요? 하나님 입장에서는 우리가 생각하는 너무 갖고 싶어하는 그것이 아무것도 아니야. 물질이나 권력이나 명예가 하나님을 믿는 신자들에게만 주어지는 특별한 은혜라면 불신자인 고레스에게는 하나님께서 적어도 주시지 말아야지. 안 믿는데 물질이나 출세나 명예나 돈, 여러분 그것이 믿는 자에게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특별한 은혜가 아니야. 여러분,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됩니까?